네, 안녕하세요. 메이슨입니다. 자, 우리 today's twelfth of May 우리 Thursday class 수업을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요. Have you heard about? 이거 너무나 많이 썼던 표현입니다. 질문형보단 평서문으로 먼저 가볼게요. 나는요, I have heard 하면은 이건 첫 번째 뜻은 뭐예요? 과거부터 지금까지 쭉 들어왔다라는 얘기할 때, 그래서 과거부터 지금까지 들어왔다 라는 얘기. 그 다음 두 번째 뜻이 제가 뭐라 그랬죠? 경험을 얘기할 때, 그래서 해본 적 있다. 그래서 들어본 적 있다라고 할 때. 그런데 제가 경험으로 들어본 적이라고 할 때는요, 여기다가 I have ever heard 에서 우리 내가 have ever가 들어갈 때, 특히나 ever가 들어가면 좀 더 강조가 되면서 들어본 적이라는 확실한 경험을 조금 얘기할 때 얘기한다고 얘기했습니다. 자, 그러니까요. 여기에서 사실은 have you ever heard가 되면은요, 너 혹시 들어본 적 있니? 라고 그런 식으로 얘기할 때, 그래서 뭐 해본 적이라고 얘기를 할 때는요, 여러분들 정확하게 ever 얘기해 주시면 되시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요, 저는 들어왔거나 혹은 들어본 적 있거나 두 개 중에 하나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have you heard about 하면 대체적으로 들어본 적 있냐라고 그렇게 많이들 얘기하겠죠. 자, 이건 heard만 되는 게 아니고요. 예를 들어서 구매해 본 적 있니, 사본 적 있니 라고 할 때는 어떻게 되겠어요? Have you bought가 될 거고요. 생각해 본 적 있니는 어떻게 된다 그랬죠? Have you thought가 된다 그랬죠. 자, 지금 이 형태는 어떻게 되는 거죠? 다 과거 분사, 여러분들이 잘 알고 있는 피피 형태, past participle 형태가 되는 거니까 그렇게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have you heard about 이런 식으로 잘 안 들릴 거고요. Have you heard about, heard about, heard about 사운드가 날 텐데,
You haven't heard about her. You haven't heard about her. You haven't heard about her.
이거는 무조건 have you heard about만 하는 건 아니고요. 이것에 대해서 들어본 적 있냐라고 얘기할 때는 have you heard about 하시면 되는 거고, 그것만 탁 찍어줄 때는 have you heard of
Hey, have you heard of this new phone app? Hey, have you heard of this new phone app? Hey, have you heard of this new phone app?
이렇게도 많이 보실 겁니다. 그래서 heard about, heard of를 두 가지를 정확하게 구분을 확실하게 지어줘야 되는 건 아니지만 여러분들이 그래도 아, have you heard of 이라고도 들어볼 수가 있겠구나 알아두실 필요는 있어요. 자, 그러면은요, have you heard about 할 때 일단 have you가 아니고 어떻게 됐어요? V 사운드랑 U랑 자연스럽게 연결해 주세요. 그럼 어떻게 돼요? Have you 사운드로 자연스럽게 연결이 되고요.
Hey, have you ever seen any pictures of your mom pregnant? Hey, have you ever seen any pictures of your mom pregnant? Hey, have you ever seen any pictures of your mom pregnant?
자, 그 다음에 이거 같은 경우에 은근히 heard라고 하시는 분 너무 많아요.
Heard.
Heard입니다. 이거 너무나 많이 중요해요. Heard 하시면 절대 안 돼요.
Heard.
그래서 heard about, heard about 괜찮습니다. 근데 D 사운드랑 about이랑 연결되니까 heard About처럼 연결이 될 수 있어요.
Heard about.
Heard about 사운드가 되는데 지금 여기서 들으실 때도 뭐라고 들리시죠?
Heard about.
Heard about처럼 들릴 수 있는 게 뭐냐면은 일단은요, 이 모음 사운드 사이에 있는 이 D 사운드는 굴려질 수 있습니다. 그 앞에 있는 R 사운드가 들어가도 괜찮아요. 우리 pretty, dirty, 뭐 dirty 이런 것들 얘기할 때. 자, 그래서 heard about이라고 들으실 수도 있고요. Heard about처럼 해서 D 사운드 굴려가지고 heard about, heard about, heard about 사운드 들어보실 수 있어요.
You haven't heard about her. You haven't heard about her. You haven't heard about her.
그래서 have you heard about 요거 너무나 중요합니다. Have you heard about 알아두세요. 자, 그래서 have you heard about ice hotels가 됐는데 호텔 하지 마세요. Hotel이에요.
Hotels.
그래서 tel에다 강세를 찍어 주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hotels. 그래서 ice hotels보다 어떻게 돼요?
Hotels.
Ice hotels, ice hotels 해가지고 ice hotels보다는 iso, iso 해가지고 H 사운드 제가 많이 없어진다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어때요? Ice hotels보다는 ice hotels, ice hotels 약간 sotels 사운드로 자연스럽게 연결될 수도 있어요.
Ice hotels.
그래서 ice hotels보단 ice hotels, ice hotels 자연스럽게 연결하시면 되세요. 자, 그래서 Roy, have you heard about ice hotels가 됐었던 부분이어서 ice hotels 들어봤니? 했더니요. Yes, I've heard 해가지고 내가 들어봤다라고 할 때는요. I've heard of 해도 되고요. 그래서 나는 그것을 I've heard of it 혹은 I've heard about this, 뭐 heard about it, heard about that 이런 식으로 얘기하시면 될 거 아니에요. 그쵸? 이거를 그냥 yes라고 얘기했었던 부분이지만 여러분들은 have you로 물어봤는데 yes I did 혹은 thank you 막 이런 거 하지 말란 얘기예요. 아시겠죠? Have you로 물어봤으면은 yes I have 혹은 no I haven't라고 얘기를 해주시거나 아시겠죠? Thank you 이런 거 하시면 큰일 나요. 그래서 yes I think 그래서 내가 생각하기로는 어 여기 나오네. 그래서 yes I think I have 해가지고 어 그래 내 생각엔 나 들어본 것 같아 그런 얘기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내 생각이기 때문에 무조건 내 생각 I think만 되는 건 아니고요. I guess라고 얘기하셔도 괜찮아요. 그래서 대체적으로 I think이랑 I guess는 두 가지를 여러분들이 혼용해서 쓰셔도 크게 문제상 의미는 크게 차이가 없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야, 나 들어본 것 같아 라는 얘기니까 정말 나의 의견을 얘기할 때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정말 얘기하는 그 내 생각에는 있잖아. 그런 거는요. In my opinion에서 의견이란 얘기예요. 아시겠죠? 그래서 야, 나 들어본 것 같아 라는 얘기가 되니까 Yes, I think I have 해가지고 I have heard가 되겠죠. 그런데 I think I have, I think 하고 쉬어주시고요. 원래는 대시 생략이 되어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I think that I have 그래서 내가 들어본 것 같아요가 됐는데 여기서
I think that I have been holding myself back from falling in love again. I think that I have been holding myself back from falling in love again. I think That I have been holding myself back from falling in love again.
안 쉬어주면은요, K 사운드랑 I랑 연결이 됩니다. 그러면은요, think, I가 think I 사운드로 연결이 될 수도 있어요.
I think I know why you don't want to go tonight. I think I know why you don't want to go tonight. I think I know why you don't want to go tonight.
그리고 이거 같은 경우에는 I think이지만 빨리 연결되면 어떻게 되죠? I think, I think, I think 사운드로 연결될 수도 있잖아요. 자, 그러니까 그럼 이거는 I 사운드가 뭘로도 바뀔 수 있어요? Think I have, think I have 해서 I think I have, I think I have, I think I have 빨리 들을 수도 있어요.
Um, I think I think I should go. Um, I think I think I should go. Um, I think I think I should go.
You know, actually, I think I can make it. You know, actually, I think I can make it. You know, actually, I think I can make it.
아시겠죠? 그래서 yes, I think I have actually 할 때, 사실상이라고 할 때 에게 강세가 찍힙니다. 그리고 나서 T 사운드는요, X 사운드 때문에 너무나 약해지면서 추 사운드가 추까지도 잘 안 들리고요. 슈처럼 힘이 좀 빠집니다. 그러니까 actually처럼 들려. 근데 슐리, 슐리가 아니고요. 슈을리처럼 들리지만 그게 두 음절의 사운드로 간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actually, actually, actually 이런 식으로 사운드를 만들어 주셔야 돼요. Actually, actually 아니에요. Actually 사운드.
You know, actually, I think I can make it. You know, actually, I think I can make it.
Actually, while I was away, actually, while I was away, actually, while I was away.
자, 그래서 yes, I think I have actually 하고 나서 이 Swedes가 나왔는데 Swedish 해가지고 Swedish 같은 경우에 제가 뭐라 그랬죠? British, Korean, American, Chinese, Japanese, 그다음에 Canadian 이 정도만 일단은 가지고 한번 놀아봅시다. 자, 이렇게 딱 보시면 어? 이게 사람이라는 거를 표현을 하는데 에이엔으로 끝나는 애들도 있고 에스이로 끝나는 애들도 있고 에이엔으로 끝나는 친구들도 있고요. 에스이로 끝나는 친구들도 있고 에스에이치로 끝나는 친구들도 있습니다. 자, 근데 제가 이게 뭐라 그랬죠? 스웨덴 사람이라고 얘기할 때랑 그 다음에 스웨덴의라고 할 때, 이게 스웨덴의라고 할 땐 무슨 얘기냐면요. 우리 한국 음식을 Korea food가 아니고 제가 뭐라 그랬죠? Korean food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자, 그리고요. 스웨덴 말 해서 언어를 얘기할 때, 이런 거를 얘기할 때 여러분들이 British 하면은 영국이란 얘기죠. 그래서 영국 사람 혹은 영국의 음식, 그러면 뭐 British food 이런 것들. 그리고 영어라고 할 때 어떻게 된다 그랬죠? British라고도 얘기하고 뭐 British language라고도 얘기하고 뭐 English라고 얘기하셔도 괜찮고요. 그렇죠. Korean도 마찬가지고 American도 마찬가지고. 자, 이건 한 번 더 짚어드리겠습니다. 캐나다예요. 일단은 캐나다라고 해요. 캐나다가 아니고 캐, 네 사운드 힘이 좀 빠져요. 캐나다, 캐나다 사운드예요.
Canada.
캐나다.
Canada.
근데 캐나다 사람은요, Canadian이 아니에요. Canadian이에요. Canadian.
Canadian.
Canadian 사운드니까 주의하셔야 돼요.
Canadian.
아시겠죠? 그래서 요거까지 한번 정리를 한번 해드렸습니다. 그러면은요. 근데 이거는 또 뭘까요? 이것도 스웨덴 사람이래요. 그래서 이걸 Swedes라고 가셔야 돼요.
Swedes.
그래서 Swedes라고 하면은 스웨덴 사람이라는 것도 같이 알아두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Swedes가 The Swedes were인데 Swedes 하고 쉬어주시고요.
Swedes.
Were 이었습니다라는 얘기니까요. 자, 그런데 이게 Swedes were, Swedes were 이렇게만 되는 게 아니고 동사 앞이나 뒤에서 끊어질 수 있잖아요. 그럼 어떻게 돼요? Swedes가 아니고 어떻게 돼요? Swedes, Swedes, Swedes에다가 were가 붙으니까 Swedes were, Swedes were, Swedes were 이런 식으로.
Swedes were. Swedes were.
그래서 스웨덴 사람들이 the first에서 가장 처음에 있었던 사람입니다. 뭐 하는 것이요? To 동사하는 첫 번째 사람이었습니다라는 얘기예요. 다시 한 번 더 얘기할게요. 예를 들어서 Mason is the first to speak English 하면 어떻게 되겠어요? 메이슨은 첫 번째 사람입니다. 첫 번째요. 뭐 하는 것이? 말하는 것이. 그래서 영어를 말하는 첫 번째 사람입니다. 해가지고 여러분들 first place까지 만들어주면 어떻게 돼요? 여기서의 place는 장소가 아니고요. 일 등을 얘기합니다. 그래서 the first place가 되면 일 등이에요. 일 등. 그래서 메이슨이 일 등이다 라고 얘기할 때는 first place라고 할 때 이런 것도 알아두시면 좋아요. 그래서 첫 번째 사람입니다. To speak English. 영어를 말하는 이란 얘기예요. 그러니까 이거 알아두셔야 되겠습니다. 자, 지금 제가 얘기하고 싶은 거는 이거예요. 주어, 그 다음에 비동사, 그리고 나서 목적어가 나왔죠. 그래서 입니다. 무엇이가 되는 거잖아요. 그렇죠? 목적어가 나오는 거고요. 그리고 나서 뭐가 나왔어요? To 동사가 나온 거예요. 아시겠죠? 그래서 무엇입니다. To 동사하는 이렇게도 여러분들이 많이 보실 수가 있는 표현이 될 수 있을 거니까 이것도 같이 알아두세요. 그래서 the Swedes were the first 해가지고 to come up이 됐는데 어제자 강의에서는요. 제가 이거 얘기할 때 잠깐 언급을 했었었어요. 제가 여기에서 What's the hold up 해가지고 그거 왜 그렇게 늦는데 라고 얘기를 할 때 그때 제가 뭐라 그랬죠? Something's come up 해가지고 야, 뭔가 문제가 좀 생겼거든, 뭔가 좀 일이 좀 생겼거든 이라고 얘기했던 부분 기억나세요? 자, 근데 제가 여기서의 come up은 뭐라 그랬죠? Happen, 일이 일어나다라고 얘기를 했었습니다. 그러면서 잠깐 얘기했던 게 come up with이 되면은요 나왔어요. 자, come up with는요. 제가 뭔가 이렇게 작두 타는 사람처럼 느껴지죠. 저도 이렇게 며칠자를 이렇게 막 미리 하는 게 아니고 하루하루 하루살이 인생이다 보니까 근데 저도 나올 때마다 이렇게 깜짝깜짝 놀래요. 어? 나왔다 막 이러면서. 자, come up with 뭐라 그랬어요? 일단은 여러분이 가장 많이 볼 수 있는 뜻은요. 뭔가 생각해내다라고 할 그래서 머릿속에서 뭔가 뿅 하고 pop up 튀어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생각해내다.
뭐 혹은 뭐 생각해내는 게 결국 뭐 발견하다, 네, discover 하는 그런 의미로 얘기할 때, 그 다음에 무엇을 따라가다라고 할 때 keep up with이랑 비슷한 의미로 여러분들 따라잡다라고도 하기도 합니다. 근데 따라잡다라고 할 땐 come up with보다 다른 것들 뭐 keep up with 이런 것들도 많이 보실 수도 있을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는요, 뭔가 생각해낸 거, 발견해낸 거예요. 처음으로란 얘기죠. 그래서 the Swiss were the first to come up, 발견한 사람입니다. 첫 번째 사람이에요. 뭐를요? The concept 해가지고 ice hotel이라는 그 컨셉을 발견한 사람 첫 번째 뭐 사람들입니다. 자, ice hotel 이런 식으로 구성이 되어 있대요. 정말로 얼음에다가 지은 호텔이래요. 와우, 저는 사실 뉴욕에서 처음으로 캡슐 호텔이라는 걸 보고 사실 깜짝 놀랐었거든요. 근데 우리, 왜냐면 우리 한국에는 캡슐 호텔이 이제는 들어왔는데 조그만 호텔에서 사람들이 과연 살 수 있을까 막 하면서 막 그랬는데 우리나라에도 요즘은 많이 좀 보급이 됐다고 하는데, 그래서 yes, I think I have actually the Swedes were the first to 어떻게 돼요? First to to보다는 first to, first to, first to가 되겠죠? 그래서 first to come up보다 어떻게 돼요? Come up처럼 자연스럽게 좀 연결됩니다. 그렇죠? 그래서 first to come up with the concept가 돼요. 콘셉트가 아니고 concept 만들어주세요.
Concept.
Concept 사운드죠.
Concept.
자, 그러면은요. Yes, I think I have actually the Swiss were the first to come up with the concept가 됐던 부분이에요. 자, 그래서 이 컨셉이라는 거는 결국은 이 ice hotel이라는 새로운 컨셉이란 얘기잖아요. 여기 밑에 나오겠지만 idea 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 아시겠죠? 자, 그랬더니 really 정말로가 됐네요. 자, 이거 제가 really 하지 말고 뭐라고? Really 사운드 만들어 주세요.
Really, really worried. Really, really worried.
자, 요거는 계속 며칠째 계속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really 하고 나서는요, that sounds amazing 해가지고, 자, 이것도 한번 얘기합시다. 자, 이거 that sounds 하고 나서 it이랑 혹은 that이 나오고요. 그 다음에 sounds가 나옵니다. 자, 그래서 뭐뭐처럼 들리다라고 얘기를 할 때가 있을 거예요. That sounds good 하면은 지금 이 good은 뭐죠? 형용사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sounds 하고 나서 형용사가 되면은요, 형용사처럼 들린다라는 얘기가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내가 sounds 대신에 예를 들어서 look이 나올 수 있어요. 그러면요, it looks good 하면요, 그것도 뭐예요? 형용사처럼 보인다란 얘기예요. 아시겠죠? 그리고 sounds랑 look 같은 경우에 그거를 다 어떻게 보면은 약간의 mix up이 되어 있는 친구가 바로 seem입니다. seem. 그러면요, seems good이 되겠죠. 그래서 looks good, seems good. 그래서 seems good 하면 어? 좋게 보이는 걸, 좋게 느껴지는 걸이라고 어떻게 보면 하나로 다 얘기라는 부분이 바로 seem이라고 보시면 되세요. 아시겠죠? 조금 더 정확하게 얘기할 때 보인다, 들린다 를 약간 애매하게 얘기할 때 seems가 되는, 그렇게 여러분들 이해하시면 좋습니다. 그런데 여러분들 이것도 많이 보셨을 거예요. It Looks like가 될 때. 자, looks like가 되거나 혹은 sounds like가 될 때는요. 이때는 여러분들 하나의 명사가 나오거나 혹은 하나의 문장이 나와야 됩니다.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되는 거냐면요. 명사처럼 들린다, 명사처럼 보인다, 문장처럼 들린다, 문장처럼 보인다란 얘기예요. 아시겠죠? 결국은 여러분들 형태의 차이예요. 형태의 차이. 그래서 형용사처럼 들린다라고 그렇게 얘기할 때 amazing 형용사잖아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할 때는 여러분들이 like을 써주시면 안 돼요. 무조건 입에 여러분들이 looks like, sounds like 해서 like이 붙어 있는데 like이 들어갈 때는 하나의 문장으로 얘기를 해주시거나 아니면은 명사를 딱 하고 얘기를 해주셔야 되는 부분이니까 여러분들 정확하게 구분을 지어줄 수 있어야 됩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that sounds amazing 해가지고 that을 잘 많이 생략을 많이 해요. 그래서 sounds amazing 이렇게 되는 거 많이 보실 겁니다. 자, sounds가 아니고 제가 ds로 끝나는 친구들은 sounds로 가세요.
Sounds.
Sounds, sound죠.
Sounds.
그 다음에 이 녀석도 amazing 할 때 may에다 강세 찍어주세요. Amazing, amazing sound죠.
Amazing. Amazing.
그러면은 sounds amazing보다 어떻게 돼요? Sounds, sounds가 되면서 어떻게 되겠어요? Sounds amazing, sounds amazing 사운드 만들어지겠죠.
That sounds amazing. That sounds amazing. That sounds amazing.
자, 그러면요. Really, that sounds amazing. 혹은요, 뭐 amazing 대신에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는 형용사 다 써주시면 돼요. Sounds good, sounds great, sounds perfect, 뭐 sounds awesome, sounds nice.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는 형용사 다 만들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랬더니요. And 그리고 many countries에서 많은 나라들이 have adopted. 자, 여기서는 아까 전에는 들어본 적이라고 얘기했지만 여기서는요. Have adopted 같은 경우에는 과거부터 지금까지 쭉 해왔다는 그런 의미지 해본 적 있다는 아니에요. 아시겠죠? Adopt 같은 경우에는요.
Adopt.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처음으로 입양하다라는 동사가 있어요. 그렇죠? 근데 여러분들 많은 나라들이 입양을 해왔습니다. 그 아이디어를. 이상하죠? 자, 여기서는 무슨 뜻일까요? 뭔가를 채택해서 쓰는 거예요. 사용하다라고 할게요. 그래서 뭐 적용하거나 채택하다, 사용하다, 채택하다가 딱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채택을 해왔으니까 ed가 붙으면서 adopted이 되는 거죠. adopted까지 가지 말고 제가 D 사운드로 끝나는 친구들은 약간 디귿 받침으로 끝나주면 좋다 그랬어요. adop이 아니고 adopt이에요. adopted, adopted 사운드 만들어주세요.
Adopted. Adopted.
그래서 and many countries have adopted 할 때 have adopted보다 어떻게 돼요? Have adopted, have adopted 사운드로 만들어지겠죠.
Have adopted.
자, 그래서 have adopted the idea 해가지고 그 생각을 채택을 해왔습니다. 그 아이디어, 그 컨셉을 채택해 왔어요. 자, 제가 우리나라 사람들이 많이 혼동하는 아 사운드 삼총사 한번 가볼게요. 자, 이거 아이디어가 아니에요. 아이디에 강세 찍어가지고 아이디 아처럼 발음해서 idea예요. idea.
Idea. Idea.
자, 그 다음에 미디어가 아닙니다. 아처럼 발음이 되면서 media 사운드예요.
Media.
Media.
자, 그리고요, 여러분들 지역이라고 할 때 area가 아니고 area처럼 발음돼야 돼요.
Area. Area.
Area 사운드. 그래서 idea, 그 다음에 media, 그 다음에 area 요거 세 개 꼭 기억을 해 주세요. 그래서 and many countries have adopted the idea of isotels가 될 거예요. 자, 지금 제가 어떻게 했죠? Have adopted the idea, adopted the idea, adopted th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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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dopted the, the, the가 되면서 adopted the, adopted the 하지 말고 adopted the idea처럼 발음이 돼야 돼요. Adopted the idea.
Adopted the idea.
자, 그래서 adopted the idea가 돼야 되니까 좀 주의를 좀 해주세요. 그래서 여기 앞에서 살짝 끊어주면 됩니다. 내가 전치사 앞이나 전치사 뒤에서 끊어주면 된다 그랬으니까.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And many countries have adopted the idea of isotels가 될 수도 있고요. 혹은요, idea of, idea of, idea of 어떻게 돼요? Idea of가 아니고 idea of,
Idea of.
This whole idea of celebrating love, this whole idea of celebrating love, this whole idea of, this whole idea of.
idea of, idea of 잘 안 들릴 수 있죠. 자, 여기가 어떻게 되는 거냐면요. Idea of이 아니고 idea of, idea of, idea of 에서 약간 좀 idea of, d of, d up처럼 들으실 수도 있고요. 약간 d of, d of, d of 이런 식으로 약간 idea of라고 들으시지 못한다는 얘기예요. 아시겠죠? 지금 아마 여기 녹음되는데 지금 청소기 소리가 막, 막 들릴 텐데 제가 이번에 이제 부모님 그 선물로 로봇 청소기를 샀어요. 근데 로봇 청소기가 기가 막혀요. 그래서 우리나라에는 아마 없을 거예요. 근데 이거는 미국에서 사갖고 오셔야 돼요. 그래서 근데 지금 막 지금 자동으로 막 지가 막 이제 막 청소를 하고 있느라고 지금 그러는 것 같은데 조금 소리가 좀 시끄럽더라도 좀 이해를 좀 해주세요. 그래서 and many countries have adopted the idea of isotels 했더니요. I like to 할 때, 자, 여기서의 apostrophe D는 뭐라 그랬죠? I would like to라 그랬습니다. 저 하고 싶습니다라는 의미가 될 때 I would like to 동사를 쓰시면 돼요. 그래서 이거를 I want to 동사로 써도 당연히 맞습니다. 근데 이게 조금 더 공손한 표현이 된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I would like to. 근데 지금 당연히 여기서는 apostrophe D가 어떻게 되는 거죠? I would의 의미가 되는 거니까. 그런데 여러분들 apostrophe D가 또 무슨 성향이 갖고 있다 그랬었어요? Would 제외하고 had의 표현도 있고요. did 이라고 얘기할 때가 있을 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여러분들 너 뭐 하는 게 좋겠다 라고 할 때 you'd better 할 때 제가 뭐라 그랬어요? 너 뭐뭐 하는 게 낫겠다 라고 할 때 you would better가 아니고 you had better예요. 요거 좀 주의하세요. 요거 많이 혼동합니다.
Hey, that's mine!
Hey, that's mine. 이거 내 거야.
Yeah, you better run!
You better run. 너 뛰는 게 나을걸. 너 뛰어야 돼. 너 나한테 붙잡히면 죽여. 이런 얘기죠. 자, 그 다음에 예를 들어서 did 나올 때는 약간 이건 영화 그런 데서 많이 보실 거예요. 예를 들어서 이럴 때요. How did it go? 하면은요. 야, 그거 어떻게 진행됐냐? 라는 뜻인데
How did it go?
How did it go?
이 dit을요, 이렇게 연결해가지고 how'd it go, how'd it go, how'd it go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들도 있어요.
Mm. How'd it go? Mm. How'd it go? Mm. How'd it go?
자, 그래서 이거 I'd like 보다는요, 거의 제가 D 사운드는 어떻게 하라 그랬어요? I 혹은 빨리 넘어가니까 I like to, I like to가 되니까 여러분들이 당연히 I'd 사운드가 아니고 I like to, I like to, I like to 사운드를 알아두셔야 된다는 얘기예요. 아시겠죠?
I'd like to cash. I'd like to cash. I'd like to cash.
그래서 여기서는 I like to try sleeping. 자, 이거 try ing 많이 얘기했습니다. Try 다음에 to 동사가 나올 거예요. 그러면 제가 뭐라 그랬죠? 이거는 노력이라 그랬어요. 그리고 try 다음에 ing 형태가 나오면 뭐라 그랬죠? 여기처럼. 그러면은 뭐뭐 하는 것을 시도해 볼 때입니다. 자, 그리고 try 다음에 명사도 나와요. 명사의 형태. 이것도 시도해 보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래서 야, 나는 좀 한번 시도해 보고 싶다 라는 얘기가 되는 거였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자보고 싶대요. 어디에서요? In somewhere 해가지고 sleep in somewhere가 되면은 어디에서 자는 거고요. 그 다음에 sleep in만 되면은요, 여러분들 약간 늦잠 자는 oversleep의 의미를 또 갖기도 해요. 그래서 여기서는 뭐예요? place가 나왔죠. 그래서 그 호텔들 중에 하나. 자, 요거 제가 오늘자 강의, 제가 오십삼 강 강의에서 얘기했습니다. 전치사 of에 대해서. 그래서 숫자, 수치, 다음에 of 다음에 복수 명사가 되면은 복수 명사 중에 몇이라고 얘기했던 부분. 자, 이것까지 같이 기억을 해 두세요. 자, 그래서 I like to try sleeping in one of those hotels가 되는데 one of에서 일단 이게 of가 아니고 어떻게 돼요? Of죠.
Of.
자, 이거 얘기할 때 얘기할 거야.
Of.
그래서 idea of처럼 들렸던 이유가 one of가 아니고 이게 one of, one of, one of, one of 하면서 빨리 연결돼요. One of 아니에요.
One of.
One of, one of 사운드죠. 그래서 one of those, one of those, one of those가 돼야 되는 게 맞는데 이게 one of those 사운드에서 약간 one of those, one of those, one of those, one of those 이렇게 되게 빨리 굴려버릴 수가 있는 이유가 뭐냐면 of 사운드가 너무 약하게 들리다 보니까 그냥 one of those, one of those, one of those, one of those 하면서 잘 안 들리는 사운드가 날 수도 있어요.
You're one of those things. You're one of those things. You're one of those things. Hey, give me one of those. Hey, give me one of those. Hey, give me one of those.
그래서 one of those hotels가 돼서 여기서는 아까 전에 I saw hotels 할 땐 I saw가 되고 those hotels는 어떻게 됐어요? Those hotels, those hotels 해가지고 우리 dojo 하는 그런 느낌으로 약간 those hotels가 만들어지죠. 자, 그래서 I like to try sleeping in one of those hotels. 그래서 그 hotels 중에서 하나에 좀 자보고 싶구나라는 얘기로 요거 기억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것도 tr 다음에 모음 사운드니까 try보다는 try 사운드.
Try.
그리고 요것도 잠깐 얘기할까요?
Sleeping.
자, Sleeping 할 때 이거 sleep은 뭐예요? 넘어지는 거예요. 넘어지는 거. 그리고 잠자는 거는 살짝 늘려주세요. 단어 사이에 E, E 사운드랑 E, A 사운드 있으면 살짝 늘려주기. Sleeping.
Sleep.
그래서 이거는 slip, 이거는 sleep.
Slip. Sleep.
요 정도는 구분 지을 수 있어야 됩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I like to try sleeping in one of those hotels가 됐더니요. Sounds nice. 아, 이거 아까 얘기했죠. 자, 제가 that이랑 it은 많이 생략이 많이 된다고 얘기했어요. 그래서 그래서 sounds nice. 야, 좋다. I wonder. 자, 여기서의 wonder는요. 당연히 Stevie Wonder 할 때 놀라운이라고 할 때 놀라운도 있고요. 그래서 놀라운 스티비가 결국은 거기서 나온, 만들어진 게 바로 Stevie Wonder, Isn't she lovely? 자, 그런데 wonder는요. 또 무슨 뜻이 있냐? 궁금해하다라고 되게 많이 쓰여요. 그래서 if가 나온다라고 하면은 거의 백 퍼센트예요. 그래서 I wonder if 하면은요. 나는 궁금합니다 라는 얘기예요. 근데 여기서 if는요. 만약에가 아니고요. 무엇 무엇인지 아닌지라는 뜻으로 if 혹은 whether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뭐뭐인지 아닌지 이것도 제가 어순 트레이닝에서도 말씀드렸었어요. 그래서 무엇 무엇인지 아닌지 궁금합니다 라고 얘기할 때 너무나 많이 쓰이는 표현이 바로 whether or not 혹은요 if or not인데 or not 없으셔도 괜찮아요. 아시겠죠? 그래서 I wonder if they need 에서 그들이, 그래서 여기서는 사람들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사람들이 필요한지요. refrigerators에서 refrigerator가 뭐예요? 냉장고를 얘기했죠. 그래서 refrigerator 할 때 refree의 강세가 찍히고요. F R I의 강세 찍어주시고요. 그 다음에 generator 쓰지만 여기 모음 사운드 사이에서 T 사운드가 굴려집니다. 그래서 re, free, G, rators처럼 돼요. Refrigerator, refrigerator. 요거 대빵 어려워요.
Refrigerators.
그래서 refrigerators가 되는 거예요.
Refrigerators.
그래서 refrigerators 이렇게 하면 훨씬 더 좋겠죠. Refrigerators.
Refrigerators.
자, 그래서 요거를 제가 짧게 줄임말로 뭐를 쓴다 그랬죠? Fridge를 쓴다 그랬습니다. 요거의 짧은 말 이게 더 많이 쓰여요.
Fridge.
그래서 fridge 요거를 더 알아두세요. 그래서 refrigerator 혹은요 fridge 요거 이게 바로 냉장고예요. 그래서 당연히 ice hotel 추우니까 야 걔네들이 어 나는 어 냉장고가 필요한지 안 한지 난 참 궁금하구나 라고 얘기할 때 그렇게 쓰였던 부분입니다. 자, 근데요 wonder if, 그래서 I wonder 하고 쉬어주시고요. If they need refrigerators 해도 괜찮아요. 그런데 I wonder if, wonder if, wonder if 너무나 빨리 굴려집니다. 자, 제가 R 사운드는요 자음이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if랑 연결이 되는 거예요. Here it is로 내가 너무 많이 얘기했습니다. 이거 어떻게 된다 하죠? Here it is가 되는 게 아니고 here, here, here가 되면서 여기에 있는 R 사운드랑 모음 사운드랑 연결되면서 here it is, here it is, here it is, here it is 사운드로 너무나 빨리 굴려져요.
Here it is, my temping blazer. Here it is, my temping blazer.
Here it is, my temping blazer.
자, 그런 것처럼 wonder if, wonder if, wonder if가 되면서 wonder if, wonder if처럼 발음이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래서 I wonder if, I wonder if, I wonder if 이런 식으로 빨리 연결될 수 있습니다.
I wonder if the parents even know about it. I wonder if the parents even know about it. I wonder if the parents even know about it.
I wonder if they went out for pizza. I wonder if they went out for pizza. I wonder if they went out for pizza.
I wonder if we could uh, talk alone. I wonder if we could uh, talk alone. I wonder if we could uh, talk alone.
자, 이것까지 챙겨둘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sounds nice, I wonder if they need refrigerators가 됐었던 부분이에요. 자, 고생 많으셨고요. 우리 see you guys on 우리 Friday class 수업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요, 십삼 일 제가 금요일 날 네, 여러분들 여덟 시에서 아마 한 시간 정도 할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네, 비공개 리허설로 혹시 뭐 방송사고가 터지거나 아니면 뭐 기계가 뭐 정말 작동하지 않거나 그런 것들을 조금 한번 점검을 해보고자 네, 비공개로 리허설을 하는 겁니다. 자, 우리 금요일 날 저녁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Can we get another bottle of champagne for the table? Don't worry.
자, 그래서 don't worry, 걱정하지 마.
It's my treat.
Tested the hair evidence. Why would you do that? Unless
Because I thought I was.
Oh, I, I assure you, we are hard at work. Absolutely.